네, 두 번째 걱정을 하시는 거는요. 아, 일을 해서 월급을 받으면 탈락하나요? 인데요. 네, 기초연금은요, 월급을 받는다고 해서 꼭 탈락하지 않습니다. 도리어요, 기초연금은 이 월급을 받으면요, 공제액이 많기 때문에 항상 일을 해서 월급을 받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네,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연금에서는요, 월급의 소득인정액 계산 방법이요, 월급 받은 금액에 백십이만 원을 공제해주고 거기에 칠십 퍼센트만 계산해요. 자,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월급 백십이만 원을 받으시면은요, 자, 월급 백십이만 원에 백십이만 원을 공제해주면 얼마입니까? 영 원이죠. 영 원에 칠십 퍼센트를 하면 영 원입니다. 소득인정이 영 원으로 계산돼요. 따라서 기초연금 받는 분들은요, 월급을 이 백십이만 원 이하로 받으면 소득인정액으로 반영되는 금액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달 정도 일하면 월급 이백만 원 정도 받으시죠. 월급 이백만 원 받는다 계산하면요. 자, 이백만 원에서 백십이만 원을 빼주면 팔십팔만 원이 되죠. 팔십팔만 원에 거기에 칠십 퍼센트만 계산해서 소득인정액으로 육십일만 육천 원이 됩니다. 월급 이백만 원을 받으면 소득인정액으로 육십일만 육천 원이 된다. 자, 그러면 기초생활수급자는 어떻게 계산하나요? 기초생활수급자의 월급의 소득인정 계산 방법은요. 자, 월급에서 이십만 원만 공제해줘요. 자, 기초연금 백십이만 원 공제해주는데 기초생활수급자는 이십만 원만 공제해줍니다. 요 이십만 원도 육십오 세 이상인 경우만 공제해줘요. 육십오 세가 아니면 이것도 공제 안 해줍니다. 거기에 칠십 퍼센트 곱합니다. 자, 기초생활수급자가 월급 백십이만 원 받는다 그러면 백십이만 원에서 자, 이십만 원 공제해주죠. 그럼 얼마 남습니까? 구십이만 원 곱하기 칠십 퍼센트에서 소득인정액으로 육십사만 사천 원 계산됩니다. 기초연금에서는 백십이만 원을 받아도 영 원으로도 하나도 소득인정으로 반영이 안 되는데 기초생활수급에서는 육십사만 사천 원이라는 큰 금액이 소득인정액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기초생활수급자가 월급 이백만 원을 받으면요, 이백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빼면 백팔십만 원이죠. 거기에 칠십 퍼센트를 하면 소득인정액으로 백이십육만 원을 계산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초생활수급자 생각하시는 분이 월급 이백만 원 받으면요, 자, 일 인 가구 선정기준에 생계가구 탈락하죠. 의료가구 구십오만 육천 원 초과니까 탈락하죠. 주거급여 탈락하죠. 교육급여도 탈락합니다. 자, 이 인 가구 생계급여 백이십육만 원이니까 백이십오만 팔천 원 탈락하죠.